할렐루야. 오늘도 수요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주기도문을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으로 살펴보고 있죠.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으로 보는 주기도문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120문부터 121문까지의 이 문답을 가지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먼저 120문을 보시죠. 그리스도께서는 왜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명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를 향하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그렇게 명하였을까, 불렀을까를 묻는 것이죠. 여기에 대한 답은요. 그리스도께서는 기도의 처음 시작부터 우리 안에 하나님을 공경하고 신뢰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키기를 바라셨는데 이것이 우리 기도의 초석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기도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시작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않는 사람이 기도할 수 있을까요? 이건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보실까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은 우리가 참된 믿음으로 구하는 것을 우리 부모가 땅에 좋은 것에 대하여 우리를 거절하지 않는 것보다 훨씬 더 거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는 것이죠. 즉, 중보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참된 믿음으로 구하는 것, 여러분 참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참된 믿음은요, 우리의 욕망을 구하거나 우리의 어떠함에 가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이게 참된 믿음이거든요. 마치 우리 부모가 땅에 좋은 것에 대하여 우리를 거절하지 않는 것보다 훨씬 더 거절하지 않을 것이다. 즉 우리의 육신의 부모가 육신의 자녀들에게 대하여 포기할지는 모르겠지만 또 어느 정도 정한 것밖에는 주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자녀들을 포기하지도 않으시고 가장 선한 것으로 가장 좋은 것을 더하여 주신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120문은 그리스도께서 왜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명하셨는가, 부르셨는가에 대한 답을 이렇게 주고 있어요. 이어서 121문을 보시면 여기에 왜 하늘에 계신 이란 말이 붙어 있나 이렇게 묻고 있는데요. 그 답은요. 하나님의 하늘의 위엄을 땅의 것으로 생각하지 않게 하고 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께 영혼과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을 기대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답하고 있죠.
하나님의 하늘의 위엄을 땅의 것으로 생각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을 우리의 어떠함으로 여기지 않게 한다는 것이죠. 즉, 우리와는 절대적으로 구별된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기 위하여 하늘에 계시니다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 하늘에 계시다라는 의미보다는, 그러니까 공간적으로 하나님께서 장소적으로 공간적으로 하늘에 계시다라는 의미보다는 땅에 존재하는 우리와 구별된 의미로서의 하나님을 강조하기 위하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께 영혼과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을 기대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의 생각으로 제한해서는 안 되죠. 따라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되 영혼뿐만 아니라 몸에 필요한 것까지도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몸에 필요한 것까지 구하는 것, 몸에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은 그건 세속적인 거 아니야? 하나님께는 영적인 것만 구해야지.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여러분, 이건 틀린 말이에요. 육적이고 세상적인 것만 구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지 세상적인 것도 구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오히려 세상적인 것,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어떠함까지 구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건 불신앙이에요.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영혼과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을 범사에 세밀하게 그리고 항상 구해야 되는 것이죠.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 의존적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 신자의 삶 아니겠습니까? 이렇듯 주기도문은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께 아뢰는 것으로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제자들은 주님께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요청했죠. 주님께서는 이렇게 아버지께 아뢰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아뢰는 것. 여러분, 이것이 기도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절에 가보면 제자들이 주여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라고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에 보면 주기도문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제일 처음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를 시작할 때 먼저 하나님을 바르게 인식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규정해서는 안 돼요. 그것은 우상숭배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바르게 인식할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선하신 우리의 아버지세요. 기도는요, 그 아버지께 아뢰는 것이며 그분과의 친밀함을 깊이 누리는 통로가 되는 것이 바로 기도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를 지으신 아버지가 되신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요, 우리가 아버지라는 개념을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넓게 생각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 이미 모든 사람의 아버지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맞는 이야기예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서 지으셨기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물론 이런 넓은 의미에서의 자녀됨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은 아니에요. 즉, 우리가 넓은 의미에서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셨기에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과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이건 별개의 문제입니다. 구원에 관계돼서는 오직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전적으로 타락한 자녀들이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됨으로써 얻게 되는 지위가 바로 구원이죠. 하나님의 자녀됨이죠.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처음 인간을 창조하실 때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나게 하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의 자녀로 재창조, 거듭남이죠. 구원하신 것이죠. 그렇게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시고 구원하셨다는 것이죠. 그분이 누구라고요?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참된 자녀라고 하는 것은요, 오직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 신자들만이 누리는 지위입니다. 믿는 사람들, 신자의 아버지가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개념을 좀 넓은 의미와 그리고 구원에 관계돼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됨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물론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요한복음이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요한복음 1장 12절에 그렇게 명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믿는 사람만이 이 깊고 신령한 의미에서의 하나님이 자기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신자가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할 때에는요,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그 이상의 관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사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처음 피조물 중에서 타락한 인간 중에서는 그 본성상 하나님과 이런 자녀됨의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존재하지 않아요. 모든 사람이 범죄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인간의 실존이거든요. 우리 모두는 에베소서 2장의 증언처럼 본질상 진노의 자녀일 뿐입니다. 따라서 여기 주기도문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기도가 아니에요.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 신자들이죠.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워진 에베소서 2장 3절, 17절, 19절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잖아요. 그 사람들만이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기도문은 그냥 주문처럼 아무나 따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구원받은 신자들이 하나님께, 아버지께 구하고 또 아뢰며 청할 수 있는 그런 기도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의 놀라운 관계 속에 있게 되는데요. 거듭남은요, 자신이 진노의 자녀임을 깨닫는 그 자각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안 되거든요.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이며 구원에 있어서 전적으로 무능력한 존재임을 고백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죄인이 도저히 접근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사탄은 본질상 타락한 인류의 아비이고요. 거듭나지 않고서는 날마다 사탄의 뜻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비참한 신세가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이죠. 구원받은 우리는 이런 죄의 자각 속에서 절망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죄를 덮고도 남을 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삶이죠. 이런 변화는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가 아닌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누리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감히 두려운 하나님이 아닌 이제는 그 하나님을 너무나도 친밀하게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4장 6절이잖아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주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또한 로마서 8장 16절에 가보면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어떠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택정하심의 은혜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분명하게 증거해주고 계세요. 아버지와 우리와의 관계는 성령의 확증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로마서 8장 14절에 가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요한일서 3장 10절에 가봐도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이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와의 관계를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확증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다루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삶이 변화되는 증거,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여러분들, 삶이 변화되는 그 증거는 구원의 조건이 아닙니다. 이는 구원의 결과, 즉 구원의 열매이고 증거예요. 삶의 변화가 없이 구원받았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이렇게 생각하니까 아, 삶이 변화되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하는구나. 삶이 변화되는 것이 구원의 조건이구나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거예요. 그렇게 참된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면 삶이 변화되는 증거가 반드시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로마서가 야고보서와 싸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고요. 그래서 삶이 변화되는 증거는 구원의 조건이 아니고 구원의 결과이다, 열매이다, 증거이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더욱 간절하고 그리고 절박하게 기도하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성령님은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도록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죠. 기도할 수 있는 힘도 우리에게 있지 않아요. 성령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령 충만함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배롭게 하시고요. 우리의 감정을 그리스도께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건 간단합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경건을 추구하며 경건을 훈련해야만 해요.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어떠함으로 자연스럽게 거룩한 삶을 살거나 경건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끊임없이 경건을 추구하고 훈련해야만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시기를 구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함을 구체적으로 구해야 돼요. 더불어 경건의 자리를 떠나서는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지켜낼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두려운 마음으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경건을 추구하고 훈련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주장해 주시기를 그렇게 구하고 또 아뢰고 간청해야 되는 것이죠. 누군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고 해서 여러분 그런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들됨의 증거, 아들됨의 표지가 있다는 사실. 여러분 이런 증거와 표지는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누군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그 사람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건 자유인데 구원받은 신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난 신자들은 하나님과 친밀함을 자신의 생명보다도 소중히 여기잖아요. 우리가 지난 주일날 살펴보았던 말씀처럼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을 잃어버리는 것을 너무너무 두렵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욥과 같이. 그래요. 욥과 같이 거듭난 신자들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자기의 그 어떠함, 생명보다도 소중히 여긴다는 거예요. 때로는 죄의 유혹 앞에서 죄의 모양까지도 피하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나는 죄 짓지 않았어 하는 정도가 아니라 내 마음이, 내 생각이 죄에 물드는 것을 허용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정말 치열한 싸움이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의 삶은 바로 이런 삶이에요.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날 대신하여 죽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구약에 보면 요셉처럼 죄의 유혹 앞에서 요셉이 어떻게 했는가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창세기 39장 9절에 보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할 때 요셉의 형편이 녹록지 않았잖아요. 적당히 타협할 수도 있고 이런 형편 속에서 어떻게 내가 그러면 이걸 어떻게 이겨내 이렇게 변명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요셉은요, 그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요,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감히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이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은 죄 앞에서, 그 유혹 앞에서 이렇게 담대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의 죄책을 깨우쳐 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게 해달라고 끊임없이 은혜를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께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떠함으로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됨이 불가능하지만 그런 우리를 다함없는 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기도를 통하여 아버지와 깊이 교제할 수 있는 그 복을 누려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을 통해서 주기도문을 살펴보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기도의 모범이고 기도의 오리지널이거든요. 이 기도의 처음 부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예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 하셨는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120문, 121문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을 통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주님께서 이렇게 처음 운을 떼고 기도하셨던 이유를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교리문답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구하며 아뢰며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 하나님의 뜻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처음 이 호칭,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우리에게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와 용기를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오늘도 기도할 수 있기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모든 유혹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함께 하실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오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음이 정말 다행이죠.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늘 기억하며 코람데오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우리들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성령 충만하시며 오늘 주기도문을 통하여 배운 기도의 모범을 따라 기도하시며 항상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존귀한 삶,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삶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승리합시다.